전 세계 75개국 이상에서 아반티스 기반의 디지털 인프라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며 특히 한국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아반티스 코인을 국가 디지털 혁신 프로젝트의 핵심 기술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G20 국가들이 아반티스의 규제 프레임워크를 표준 모델로 채택하면서 국제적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채택 확대와 함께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전년 대비 2100% 증가한 7억 2천만 명을 돌파했으며 총 예치 금액도 1,300억 달러를 넘어서는 등 대중 채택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최근 많은 홀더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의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오늘은 VIP 세력 정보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아반티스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아반티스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자료 마지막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